그래서 오늘은 엑소테라 454530 사이즈의 사육장을 준비했습니다. 중고 제품을 엄청나게 찾고 있었는데 역시 찾을 땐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 새 걸 사왔는데 다음날 보니까 바로 매물이 올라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 엑소테라의 백그라운드는 거미를 사육하는데 적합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빼기로 했습니다. 이건 화분 배수층으로 많이 사용하시는 마사토입니다. 저는 이걸 배수층에 사용하지 않고 흙에 섞어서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먼저 테라보드라고 불리우는 탄화 코르크를 바닥에 깔아줍니다. 특별한 역할이 있어서가 아니라 큰 화분 같은 경우에 흙으로 가득 채우게 되면 무거워서 사람이 들어 옮길 수가 없어요. 마찬가지 원리로 이번 사육장도 사이즈가 좀 크기 때문에 바닥재를 높게 쌓게 되면 들고 이동할 수가 없어서 흙도 아낄 겸 무게도 줄일 겸 테라보드를 바닥에 깔았습니다. 이걸 조금 응용하시면 지형을 만드는데 활용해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렇게 테라보드를 깔아준 다음에 흙으로 바닥을 만들어줍니다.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흙을 사용할 때 특별한 배합 비율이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그때그때 있는 재료들을 섞어서 사용합니다. 사실 흙에 기능성이 있다고 하는데 저는 그건 잘 모르겠고 그냥 보기에 자연스러운 느낌 만드는 걸 좋아합니다. 다음으로 인조식물을 심어주는데요. 인조식물 같은 경우엔 진짜 식물하고 섞어서 사용하면 인조의 티가 많이 줄어들고 관리하기도 편하고 여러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또 대부분 부피가 크기 때문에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보통 타란툴라를 키우면서 하는 농담 중에 하나가 거미를 키우는 건지 화분을 키우는 건지 모르겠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바리움을 어렵게만 생각하지 말고 타란툴라에 적합하게, 그러니까 타란툴라의 사육장을 화분으로 생각하시면 조금 더 쉽고 예쁘게 식물이랑 같이 타란툴라를 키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메인 재료인 돌과 유목을 사용해서 사육장 전체의 밸런스를 잡아줍니다. 저는 이번에 이 돌과 유목을 은신처로 사용하려고 합니다. 처음부터 레이아웃을 생각하고 세팅을 한 건 아니라서 꽤 여러 번의 수정 과정을 거쳤습니다. 대략적인 틀을 잡았으면 나머지 부분은 흙을 채워줍니다. 한번 손댔던 부분도 계속 수정하면서 보다 밸런스가 잘 잡힌 형태를 만들어줍니다. 흙으로 대략적인 지형까지 만들어졌으면 이제 식물을 심어줄 차례입니다. 또 이번에 심을 식물은 보석란이라는 식물입니다. 보석란은 비바리움에 많이 사용하는 식물이기도 하고 강한 빛이 없어도 잘 살아남는 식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비바리움에 적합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중심이 될 식물인 보석란을 심고, 그 다음에 기존에 세팅했던 사육장에 식물이 너무 많다고 생각해서 거기서 좀 뽑아왔습니다. 이렇게 군데군데 모서리 위주로 배치해 주시면 좋고요. 또 군데군데 식물들을 심어주었습니다. 또 타란툴라의 비바리움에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 식물을 심는 위치인데요. 대부분 거미랑 식물은 상극이다. 그래서 절대 같이 키울 수 없다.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넓은 사육장에 거미가 지나가는 길을 피해서 식물을 심어주게 되면 생존 확률을 높일 수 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고만 하지 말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찾았으면 좋겠어요.
얼추 세팅이 된 것 같으면 인조식물을 한 번 더 만져서 좀 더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정리를 해주고요. 끝으로 제가 좀 가지고 있던 이끼가 있는데 요건 살았던 죽었던 땅의 빈 부분들 있죠. 좀 식물이 심어진 바닥의 주변이나 좀 비어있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이걸로 메꿔주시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이 살아납니다. 이건 살아있든 죽어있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어렵지 않은 걸로도 자연스럽게 세팅을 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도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이끼까지 다 넣어줬으면 이제 개체를 넣고 감상할 시간입니다.